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배문철입니다. 이번에 새로 분양을 시작하는 신축 빌라를 한번 보러 왔는데요. 저는 실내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잘 지어놓은 정말 똘똘한 한 채를 마련하실 수 있는 신축 빌라가 새로 분양을 시작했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삼십 평형으로 분양하고 있는데 거실 폭도 잘 나왔고 이따가 영상에서 만나보실 주방도 시원시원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재도 최고급 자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분양가도 영상 후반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가성비 있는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는 일 호선 중동역이랑 가까운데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칠 호선 신중동역까지 역세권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차로 이용하시게 되면 백화점과 이마트 그리고 넓은 중앙공원 산책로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인근에 초중 고등학교 있어서 우리 아이 안심 도보통학 가능한 위치입니다. 일 층에 필로티 구조로 주차 백 퍼센트 이용 가능하십니다. 외부 소개 이렇게 간단하게 해드렸고 이제 실내 현관부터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네, 실내 현관인데요. 들어오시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으면서 벽면에는 벌써 고급스러운 타일이 들어가 있고요. 층고는 굉장히 높고 매립등이 들어가 있는데 반대편에 수납장이 총 여섯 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에는 키 큰 장 두 개, 위아래 수납과 가운데는 허리선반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바닥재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됐고요. 삼면동 중문 들어가 있으면서 저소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가장 먼저 거실 한번 볼 텐데, 아, 거실 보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요즘 신축 빌라들은 이렇게까지 잘 지을 수가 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실내만 보시면 웬만한 신축 아파트 보는 듯한 느낌을 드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평수도 평수인데, 어, 확장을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시는 평수 약 스물여덟 평 정도 됩니다. 굉장히 넓게 사용하시게 되고 거실도 웬만한 사 인 가구도 이용하셔도 될 만큼 폭 넓게 시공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자재 하나하나도 굉장히 좋은데 이런 아트월도 타일 하나하나 굉장히 규격을 큰 걸로 해서 개방감 좋게 시원시원하게 시공을 했고 천장에 실링팬 기본 옵션 들어가 있으면서 매립등도 그리고 간접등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최신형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걸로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 지금 거실 창호를 보면 양문 개폐형으로 해서 들어갔는데 거실 폭이 약 사 미터가 좀 넘습니다. 거실 폭도 굉장히 좋고 지금 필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는 안이 보이지 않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소파 아트 월 쪽은 실크 벽지로 시공을 했고요. 전체적인 화이트와 살짝 그레이 컬러의 조화를 이루게 됐습니다. 바닥재는 타일처럼 보이지만 강마루로 시공이 됐습니다. 아, 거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만나보셨고 이제 반대편에 있는 주방 모습 볼 텐데, 아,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고 지금 십일자형 구조인데요. 아일랜드 식탁을 전면부로 배치했고요.
여기다가 이제 의자 이렇게 두시고 식사 충분히 가능하시고, 여기에는 콘센트 이 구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주방용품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폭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굉장히 고급 자재라는 점이죠. 그리고 여기에 사각 싱크볼 대형으로 들어갔고 무광 수전 들어가 있으면서 한쪽에는 콘센트까지 깔끔하게 아일랜드 식탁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벽면 쪽도 티비 아트 월과 일체감 줄 수 있도록 같은 타일을 시공했고요. 그리고 밑에 쪽은 다 수납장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제 뒤쪽으로는 삼 구 가스 쿡탑과 주방 환기창이 있어요. 요즘 주방 환기창 찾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오늘의 집 주방 환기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세라믹 상판, 밑에는 광파 오븐렌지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 우측, 우측에는 이렇게 또 간단한 수납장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이제 좌측으로 보시면 레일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에 밥솥 두시면 되고 위에는 이렇게 전자레인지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포도어 냉장고 들어가 있는데 위에는 냉장고, 밑에는 냉동고 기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 이렇게 먼저 만나보셨고요. 이제 각 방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주방 옆으로 있는 첫 번째 방이고, 첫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는 방이고요. 여기도 채광 환기창 굉장히 넓게 시공됐고 마찬가지로 강마루 시공됐으면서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첫 번째 방 이렇게 만나보셨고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 볼 텐데요. 메인 욕실도 평수답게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여유 있는 샤워 공간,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거울 슬라이딩 수납장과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됐습니다. 네, 이제 바로 이어서 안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 안방이고요. 현관을 들어오시면 가장 안쪽에 배치된 안방 공간입니다. 아, 지금 퀸 사이즈의 침대를 두었는데요. 침대 두시고 한쪽에는 붙박이장 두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뭐 티비 설치하실 분들은 티비도 충분히 설치하셔도 좋을 만큼 굉장히 공간이 넓어서 시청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메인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안방 욕실도 있는데요. 안방 욕실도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을 공간 마련해 드렸습니다. 네, 이제 다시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처음 들어온 현관 바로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중간방이고요. 이렇게 침대에 두실 수 있을 만큼의 좀 넓은 공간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채광 환기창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바닥재 고급 강마루 실크 벽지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부천시 송내동에 있는 신축빌라 같이 한번 만나봤는데, 아, 요즘 신축빌라가 이렇게나 잘 짓습니다. 정말 최고급 자재, 친환경 자재, 그리고 구조도 잘 나왔고 평수도 정말 잘 나왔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이고요. 인근의 학군 위치에 있어서 우리 아이 안심 도보 통학과 대형마트, 할인마트, 이마트, 그리고 일 호선 역세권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분양가 삼억대로 분양하고 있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매물도 있으니 위에 있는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